안녕하세요. 금융나침반입니다. 고금리 대출을 이용하시는 분들의 가장 큰 희망이 바로 저금리로 대환을 하는 것이죠. 저금리 대환. 그런데 이 저금리 대환 대출 상품은 굉장히 좀 깐깐합니다. 자격 조건이. 4대 보험이 적용되는 직장인만 가능하죠. 그것도 1년 이상 재직을 해야만이 되죠. 신용점수가 나쁘면 안 되죠. 소득 대비 부채 비율이 또 높으면 또 안 되죠. 이런 여러 가지 조건들이 있는데 오늘은 그 중에서도 장기 연체 이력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릴까 합니다. 이 장기 연체 이력은 대출이든 신용카드든 간에 3개월 이상 미납을 할 경우 이 미납금을 다 상환하더라도 바로 이 장기연체이력이 5년간 기록이 남습니다. 5년간. 장기연체이력이 있는 경우에는 이 저금리 대환대출이 가능하지도 않지만 절대 해소도 안 되는 거예요. 왜냐하면 장기연체 이력이 남아있는 상황에서 은행에다 대출 신청해봤자 대출이 안 나오거나 혹은 나온다고 하더라도 예상했던 금액보다 훨씬 적은 금액만 나오는 경우가 종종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이 장기연체 이력이 남아있는 경우에는 절대로 이 저금리 대환대출 신청을 하시면 안 되는데, 장기연체 이력이 이렇게 3개월 이상 미납을 하신 분들이 있기도 하지만 추가로 또 개인회생을 신청하신 분들도 면책을 받더라도 이게 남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. 종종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본인들이 장기연체 이력이 남아있으면 신청을 안 해야 되는데, 문제는 이 채무자분들이 내가 장기연체 이력이 있는지 없는지를 모르는 경우가 많아요. 혹은 봤는데 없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이유가 있는데 제가 봤을 때는 있는 경우가 많거든요. 그래서 오늘은 이 장기연체 이력을 어떻게 확인을 하는 건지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드릴까 합니다. 굉장히 그런데 간단해요.
우리 그 나이스 있죠? 나이스 또는 올크레딧 있잖아요. 올크레딧. 올크레딧은 우리가 KCB라고도 많이 부르죠. KCB라고 많이 부르는데 어떤 분들, 많은 분들이 KGB라고 해요. KGB. KGB는 러시아 거시기죠. 자, 나이스하고 올크레딧 이 정보, 이 사이트에 들어가 보면 카테고리 중에 연체 관련된 카테고리가 있습니다. 그러니까 잘 모르시면 일단 이 연체 관련된 카테고리를 다 한번 확인을 해 보세요. 그러면 여기에가 이 카테고리 안에 금융사 이름이 나와 있다. 금융사 이름. 그러면 이건 장기연체 이력이 있다라는 뜻이에요. 근데 많은 분들이 금융사 이름이 나와 있는데 이 금융사에서 몇 월 며칠에 몇 년 몇 월 며칠에 해제가 되었다. 해제. 이렇게 나와 있는 경우가 있거든요. 이 해제를 보시고 아, 장기연체 이력이 삭제가 됐다 라고 착각을 하셔요. 많은 분들이. 이 해제는 뭐냐면은 내가 장기로 연체를 했을 경우에 이걸 다 이제 상환했어. 상환. 바로 이 상환한 날짜, 상환 날짜가 바로 해제예요. 연체가 이제 해제되었습니다 라는 그런 뜻이에요. 그러니까 이 해제된 날로부터, 이 날로부터 이제 5년간 남게 되는 거예요. 5년간 그 기록이. 5년이 딱 지나면 이게 아예 그냥 삭제가 돼버려요. 삭제가. 없어. 그냥 아무것도 남아있질 않아요. 해당 사항 없습니다. 이 연체 카테고리 클릭해 보면 해당 사항 없습니다. 이렇게 떠요. 이 경우에가 바로 장기 연체 이력이 이제 다 삭제가 되었다란 그런 뜻이 되거든요. 그러니까 사실 이 부분을 여러분들이 꼭 알아야 된다. 그럴 필요까지는 없어요. 모르시겠으면 저희한테 문의를 주시면 돼요. 내가 장기연체 이력이 있는지 없는지 잘 모르겠네요. 제가 이전에 뭐 개인회생을 신청을 해서 면책을 받았고 이전에 아니면 3개월 이상 연체를 한 적이 있는데 이게 장기연체 이력이 삭제가 되었는지 안 되었는지 모르겠어요. 그러면 문의를 주시면 저희가 확인을 해 드릴 수가 있어요. 그런데 이 장기연체 이력으로 인해서 고금리 대출을 이용하신 분이 저금리로 대환하기 위해서 저금리 대환대출을 이용을 잘못했다가는 큰 낭패를 볼 수 있으니까 반드시 절대로 뭐 가능하다고 하더라도 하지 않는 게 맞다라고 제가 오늘 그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. 왜냐하면 잘못해가지고 지금 대환대출이 안 되는 상황인데 잘못해가지고 오히려 더 큰 손해를 보신 분들이 종종 계시기 때문에 이런 내용을 알려드리는 겁니다. 자, 오늘은 장기연체 이력 이 내용을 확인하는 방법에 대해서 안내를 해드렸고요. 다음번에 또 다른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